자, 오늘은 모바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어, 아직까지는 지금 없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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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처에 있다. 어, 쉣. 오, 오. 봤어, 봤죠? 저쪽 갔어요, 지금. 저쪽 갔으니까 이리로 갑시다. 지금 저쪽으로 가거든요. 아, 여기서 반대편 갔으니까 여기서 지금 느긋하게 돌려야 돼요, 지금. 지금 방구인데 <clears throat> 생각보다 지금 아직까지 많은 사람이 없고 순조로운 것 같아요. 제약자 잘 피해서 지금 발전기 돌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아아아! 큰일 났다. 아, 뭐지? 아, 터트려갖고. 아, 실수했어, 지금. 아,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느낌 안 좋아요. 지금 빨리 돌려야 할 것 같아, 지금. 아, 아이템 아낄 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느낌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 지감에 걸렸거든요, 지금. 아까 그 소리가 그 소리였어요. 빨리 돌려야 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아, 구했죠, 지금? 어? 구한 게 아니네? 구한 줄 알았는데? 아, 죽은 거였어? 와, 이런 경우가 다 있냐. 일단 다 돌려가요. 야, 데려온 거 아니지? 야, 내가 돌린 거 지가 다. 저 뒤에서 오는 거 같죠, 지금? 일단 아, 온것 같죠 지금? 어, 앞이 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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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아! 야, 진짜, 씨. 아, 나한테 올 줄 몰랐네. 아, 진짜. 아, 이 빵구 이 자식. 와, 앞이 하나도 안 보이네. 야, 이번 판 힘든 것 같아요. 아, 진짜 그거 피할 수 있었는데. 아, 이 사람이 신중하네. 야, 저거. 얘들아, 왜 저기 다 거기 위에 있어? 일단 나 구하러 아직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 자식이 날 두 번 죽이려 하네. 야, 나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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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냐? 아, 미치겠다. 아, 지금 상자는 안 보이고. 아, 미치겠네. 아, 상자 안 보이는데. 아, 상자가 보여야 상자깡을 하지. 아, 큰일 났네. 상자도 없고 말이야, 이거 완전. 아, 이거. 아, 이거 진짜.
야, 내가 구하러 갈게. 야, 내가 죽든 하나 있어도 내가 구한다. 야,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얘들아. 죽으면 안 돼. 아, 야, 상자가 없냐. 아, 이 상자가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아, 상자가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거야, 도대체? 아, 나만 그런 거야? 아, 상자가 안 보여. 아, 미치겠네. 아, 치료해야 하는데 치료도 못하고 지금. 아, 이거 진짜. 야, 치료했으면 나 좀. 야, 이씨. 야, 나 좀 구해줘봐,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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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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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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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이 자식아! 나 죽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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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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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아! 야, 진짜, 진짜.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씨. 야, 이걸. 나 이제 끝난 것 같아, 얘들아. 나 이제 한 번 남은 것 같다. 야, 발전기 아직도 안 돌렸냐? 어? 아, 도대체 뭐 하는가? 얘들아, 너 뭐 하니?
야, 좀 치료한 애는 좀 한 대 맞으라서 좀 해주던가. 아, 너무하네. 얘들아, 집 빨리 구해줘. 지금 저 멀리 간 거 같거든? 한 녀석은 발전기 돌려야지 않겠니? 야, 꼭 이럴 때 날 구해주더라. 아이씨, 미치겠다. 미치겠네. 아이씨, 이게 맞아? 얼탱이가 없네. 와, 이게 맞는다고? 내리면서 맞았네. 나 끝났다. 아, 진짜. 얘들아, 첫 번째 4픽이 너무 빨리 죽었어. 애들이 발전기를 하나도 안 돌려갖고. 아, 얘들 진짜 안 되겠네. 발전기 빨리빨리 돌려야지. 얘는 뭐하냐 도대체. 얘는 좀 돌리고 있네. 뭐하냐, 어? 뭐하세요? 아, 진짜. 아, 같이 양쪽에 돌려줘야지, 얘들아. 이 픽은 뭐하냐? 3피가 이렇게 뛰면 안 될 텐데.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어휴. 걸렸어. 아, 이 사람 잘하는 친구 같은데. 판자, 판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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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야, 이때 빨리 발전기 돌려줘야지. 이 사람 뭐 하는 거지? 뭐하니, 이 사람? 아니, 지금 열심히 지금 이 사람 하고 있는데 발전기 빨리 돌려줘야지. 뭐 하는 거야?
아, 이 사람. 이럴 줄 알았어. 아, 드와이트가 문제구만. 그래, 여기 걸릴 줄 알았어. 어? 아무 도움이 안 돼. 너는 그냥 개구 탈출 각을 노려야겠다. 이 픽이 답이 없어. 가망이 없다. 개구각을 노려라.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네, 지금 찾으면 되거든요, 지금 이거. <clears throat> 큰일 났다. 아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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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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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요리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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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조리. 요리조리, 요리조리, 요리조리. 사람 살 수 있어. 개구를 찾아야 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개구, 개구, 개구. 개구를 찾아야 돼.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내려, 내려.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개구가 안 보여. 개구 찾기가 별따기야. 아, 야, 저거 어땠어? 흥미진진한데, 지금? 이 사람 꽤 하는 사람이네. 잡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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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힌다. 잡힌다, 잡힌다. 오, 야. 얘 막 이제 안 통할 텐데. 딴 데로 가야 돼. 딴 데, 딴 데, 딴 데. 딴 데. 판자 내려, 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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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자. 아, 아직 아끼는구나. 응, 판자 아끼고 있어. 개구 찾아야 돼, 개구. 넘어가, 넘어가, 넘어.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 오, 치료.
아, 지금 흥미진진한데. 오, 이 사람 좀 하네. 야, 이거 잘하면 혼자 살아가겠다. 오, 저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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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오, 야, 아직 안 됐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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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막혔어. 야, 거기 막다른 길이네. 야, 잘했다. 이거 살려줘야지. 야, 이 정도면 살려줘야 한다. 야, 잘했는데. 근데 개구는 어디 있었냐, 도대체? 아, 이 사람 잘했는데. 야, 아쉽다, 아쉬워. 아, 오, 제일 잘했어. 그래도 살인마가 의외로 점수를 많이 못 먹었네요. 아, 이걸로. 아, 너무 잘해, 살인마가. 아, 전력 질주. 이걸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